자, 설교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어려운 단어라서 좀 힘드실 수 있겠지만 네, 마음의 용기를 가지시고 한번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정말 영어 잘하시네요. 와. 누군가에게 당신 참 내 마음에 듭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되었으면 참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가족이나 혹은 직장 이렇게 상사에게 그 말을 듣게 되어진다면 아마 그날 하루만큼은 참 기분이 또 마음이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누구에게 그런 말을 한번 들어보고 싶으신지요? 저한테는 많은 사람이 있겠지만 아내한테도 한번 그런 말 들어보고 싶고요. 해줘 여보. 그리고 또 가장 크게는 하나님께 그 말을 듣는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좋은 거 우리 성도님들도 들어보고 싶으시죠? 아닌가 보네요. <laughs> 자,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말 들어보고 싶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참 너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라는 말을 듣게 될 수 있을까요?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마 오늘 설교에서도 본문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눈치를 아마 채신 분도 있을 겁니다. 답은 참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 마음에 듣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 너무나도 쉬운 대답이기 때문에 우린 잠깐 놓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수준은 우리 옆방에 있는 우리 유치부, 유년부 아이들도 다 아는 대답인지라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유치부, 유년부 그 이상인 분들에게는 단순히 그것을 아는 것만으로는, 순종이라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죠. 순종의 가장 큰 딜레마가 무엇일까요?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것은 순종을 언제 또 어떻게 하느냐가 우리의 가장 큰 딜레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려면 순종을 해야 되는데 언제 해야 하는 것일까요? 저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 이전에 두 명의 남자이며 또 아버지와 아들이었던 이 두 사람을 통해서 그 은혜들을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이었던 또 어저께 큐티 말씀이었던 이 14장의 시작은 사실 금요일 큐티였던 13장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는데요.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둔 이 이스라엘 초대 왕이며 또 오늘 본문에 나왔던 요나단의 아버지였던 이 사울왕은 그 블레셋의 위협이 너무나도 크게 다가오다 보니까 사무엘을 통해서 주어졌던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블레셋과 싸워서 이겨보겠다라고 하면서 끝끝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게 되었습니다. 즉, 자신의 처해 있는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의지를 더 중요시하게 된 것이죠. 왜요? 간단합니다. 이 전쟁이 누구의 전쟁이기 때문에? 나의 전쟁이기 때문에. 이것이 누구의 문제이기 때문에? 왕인 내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럼 우리 하나님이 그래? 그럼 너 한번 당해봐라 이러실까요? 그래? 그럼 너 얼마나 버티는 보자 한번 이렇게 놔두실까요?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을 주신 것이 과연 그 정도의 뜻일까요? 전 아니라고 굳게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처럼 A형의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 좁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될지라도 전에 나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를 기억해서 잊지 말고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왜 그럴까요? 그래야 하나님의 승리가 주어졌을 때 그 승리감에 도취되지 않고 그 승리를 통해서 오히려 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그 승리를 통해서 더 큰 믿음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홍해를 건너는 그 기적, 또 매일마다 하늘에서 만나와 또 목마르다고 하면 반석에서 그 시원한 물이 나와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난 다음에 정복전쟁에 들어갔을 때 정말 인간이 상상할 수도 또 계획할 수도 없었던 방식으로 그 정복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는 것을. 그래서 그들이 그 축복의 땅에 살았지만 사사기 말씀을 통해 우린 또 읽었습니다. 얼마나 쉽게 그런 하나님을 외면하고 얼마나 간단하게 그 하나님 대신에 다른 신들에게 복종하며 그들을 추앙하며 살았는지를. 결국 한마디로 정리하면 뭘까요? 그들은 전해 주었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은 어떠한 곤경에 처해도 상황이 점점 더 어려워져도 꿋꿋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라는 것이죠. 그걸 믿는다면 지금의 상황 때문에 혹여나 불안해하시는, 혹여나 떨고 계시는, 혹여나 두려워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오히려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던 것처럼 12장 16절 말씀에 보면 사무엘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이 큰 일을 보라. 12장 20절 말씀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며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끝까지 이야기하시는 것은 주어진 상황에 붙들려서 그 상황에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너를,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맞습니다. 그럼 하나님 마음에 이렇게 꼭 마음에 맞는 사람이 순종을 해야 되는 것까지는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순종해야 되는 걸까요? 내가 하는 생각과 하나님이 받으시는 생각은 다를 수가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해서 순종했다고 하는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또 그게 순종이 아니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그 이야기를 하기를 원합니다. 솔직히 13장에 나오는, 14장에 나오는 이 사울 왕의 처지에 우리가 처하게 되었다면 그렇게 쉽게 사울의 불순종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시는 대로 사울은 직업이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지켜야 될 것이 우리처럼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왕이며 자기를 따르는 사람이 있으니 자기가 죽으면 자기만 죽는 게 아니라 자기의 나라가 망하게 되는 거고요. 자기의 군사가 없어지게 되면 결국엔 자기의 민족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었죠. 이런 절대절명의 위기에 불구하고 문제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적군인 블레셋과 비교해도 자기가 갖고 있는 무기는 너무 초라했고요. 자기가 갖고 있는 사람들도 너무 적었고요. 또 문제는 아무리 비교를 해봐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울 왕만 그걸 알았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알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죠. 처음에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였지만 결국에 블레셋의 무기, 블레셋의 인원수, 블레셋의 수많은 전문가들을 본 순간 사람들은 서서히 사울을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굴로 숨고요, 동굴로 향하고요, 집으로 돌아가고요, 탈영병이 많게 되었다는 것이죠. 왜요? 누가 봐도 게임이 되지 않았거든요. 누가 봐도 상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거예요. 이 싸움을 선택할 수 있느냐? 아니요. 하나님이 이 전쟁을 반드시 하라고 명령하신 전쟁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뒤로 돌아갈 수도, 그렇다고 앞으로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성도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들의 자녀분이 어떤 문제를 겪고 여러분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나와서 상담을 한다면 어찌겠어요? 마치 사울왕이 여러분들의 자녀라면, 마치 여러분의 친구라면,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해서 나가려고 하는데 도저히 할 방법이 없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되겠니? 앞으로도 못 가겠고 뒤로도 못 가겠고 나 어떻게 하면 좋니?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하겠습니까? 혹자는 이런 하나님을 보며 야, 네가 믿는 하나님은 너무 잔인한 것 같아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체급이 맞지 않는 경기, 상대가 되지 않는 경기, 전쟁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가 믿는 하나님은 참 잔인한 것 같다. 야, 그런 하나님은 차라리 난 믿고 싶지 않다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잔인한 하나님이신가요? 너 얼마나 사는지, 너 얼마나 하는지, 너 얼마나 되는지 한번 겪어봐라, 이런 분이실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여지를 주시고 또 그 싸움에서 피할 길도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신가요? 제가 이곳에 오기 전 한국에서 있을 때 쉬는 날이면 모든 아빠가 그랬던 것처럼 전 바닷가 누워 있었습니다. 충전이 필요했죠. 근데 아이들이 그때 당시 어리다 보니까 아이들의 소원 중 하나가 뭔가요? 가족이 다 같이 동물원에 놀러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버티다 버티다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동물원에 가게 됐습니다. 과천 서울랜드에 있는 동물원이었는데요. 기린이나 코끼리 또 뭐 이런 원숭이들도 있었지만 동물원의 묘미는 뭔가요? 바로 사자와 호랑이가 있는 맹수 우리인 것이죠. 한 번은 애들이 그렇게 가자고 해서 딱 갔는데 애들이 너무너무 책에서 봤던 펭귄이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펭귄을 보고 싶어서 막 찾아서 가는데 그만 발걸음이 멈춰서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펭귄을 보러 가려면 반드시 뭘 지나야 되는데 뭘 지나야 되냐면 애들이 정말 정말 무서워하는 사자와 호랑이 그 맹수 우리를 지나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둘째하고 셋째가 고민에 빠진 거예요. 아, 정말 펭귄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사자나 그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면 어떡하나. 그 내가 죽으면 어떡해. 이렇게 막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가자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펭귄은 보고 싶고 사자와 호랑이는 무섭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렇게 하고 고민하고 있는데 큰애가 딱 그러는 거야. 걱정하지 마. 아빠랑 같이 가면 돼. 딱 이러는 거예요. 얘가 또 아빠 기 살려주나? 딱 이런 줄 알고 했더니 글쎄 큰애는 유치원에서 한번 여기를 와봤던 거예요. 즉 사자나 호랑이가 있긴 있지만 뭐에 갇혀 있어요? 우리에 갇혀 있어요. 그 우리가 약해요? 아니요. 철장으로 못 오는 걸 얘는 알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맹수가 저기서 울어대도 철장 너머로 못 오는 걸 큰애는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 손 붙잡고 가자는 거예요. 자, 둘째와 셋째가 누나 말을 믿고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준기야, 갔을까? 안 갔을까? 안 갔을 것 같다. 누나 말을 못 믿고. 준기가 예은이 말을 잘 못 믿나 보구나. 얘네들이 심각하게 고민하는 거예요. 왜냐면 보고 싶거든요. 너무 펭귄이. 그러더니 결단을 합니다. 알겠다고. 누나 말을 믿고 가는 거예요. 어떻게 갔을까요? 뭐 이렇게 갔을까요? 그러지 않겠죠. 뭐 보이는 순간 이렇게 하면서 발을 떼지를 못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끝끝내 손을 붙잡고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펭귄도 보게 됐죠. 자, 그 다음 해가 됐을 때 저희 둘째와 셋째가 거기를 고민했을까요? 고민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고민하지 않았죠. 심지어 이렇게 못 잡지 이러면서 가더라고요. 이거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나단의 스타일로 하면 어떤 걸까요? 6절 말씀에 요나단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 말씀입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다 같이 아멘! 감사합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무기 든 자와 함께 저 블레셋에 있는 대로 건너가자는 것이었죠. 그가 이럴 수 있던 것은 그의 고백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데요. 이 말을 쉽게 풀면 무엇인가요? 쉽게 풀면 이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즉 사람이 그 시기와 방법을 강요할 수 없고 오로지 자유로우신 하나님의 주권에 무엇이 있다? 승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는 사울 왕과 다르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자유로우심을 동시에 바라보았다는 것이죠. 사울 왕은 주어진 조건과 환경에만 갇혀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이질 않는 거였어요. 하지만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핏줄인 아버지와 다른 아들 요나단은 그 상황에서 무엇까지 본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까지, 하나님의 능력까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다는 것이죠. 요나단만 이랬나요? 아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의 선진들은 다 그렇게 했습니다. 못 건널 것 같은 저 높은 물이 있는 홍해 앞에 선 모세도, 모두가 다 죽었다 깨어나도 이길 수 없다는 그 골리앗 앞에 선 소년 다윗도, 모두가 다 어려운 환경에서 그것만을 본 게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까지 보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여러분들 지금 주어진 우리의 환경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고 계시는 건가요? 여전히 우리 또한 동일하게 사람들 말처럼 그렇게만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안 돼. 넌 안 돼. 누가 봐도 이거는 이길 수가 없는 거야. 너가 못해서가 아니야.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야. 그러니까 안 돼. 이제는 끝났다. 이제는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말을 하면서 마치 사울왕처럼 자신을 따르는 군사가 아직 600명이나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하나님이 살아계신데도 불구하고 그것은 보지 못한 채 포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은 세상 때문에 하나님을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환경 가운데 있지만 세상의 조건과 세상의 기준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마치 요나단이 그랬던 것처럼, 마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 순종의 원리를 알아서 이 믿음으로 일하게 될 때 어떠한 결과들이 나오게 되나요? 오늘 말씀 밑에 부분인 16절에서부터 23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요. 영화의 한 대사처럼 어이가 없네. 안 웃으시는군요. 요나단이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적진을 향해 나아갔어요. 그러면 몇 명 정도 죽여야 됩니까? 오 집사님, 몇 명 정도 죽여야지, 아, 이렇게 좀 하시겠어요? 한 1000명? 그렇죠. 1대 1000 정도 항상 그렇게 싸우면서 이기셨잖아요. 그죠? 네. 한 1000명 죽였다 나와야지. 이야, 우리 하나님 대단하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성경에 몇 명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고작 20명. 한 명이 가서 20명 죽인 거 대단한 거예요. 하지만 블레셋의 군대가 바닷가에 모래처럼 많은데 고작 20명 죽인 거면 코끼리 다리를 개미가 앙 이렇게 무는 것 수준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럼 전쟁이 어떻게 됐어야 돼요? 그걸로 끝났어. 이스라엘은 졌더라, 이렇게 기록돼야 되는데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밑에 보게 되어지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나요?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를 하기 시작하나요? 14장 14절과 20절 말씀, 15절 말씀에 되어지면 요나단 뒤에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데 어떻게 역사를 하시느냐? 땅이 흔들리는 거는 둘째치고라도 그 블레셋 내부에 공포감이 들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공포감이 들게 되니까 서로가 서로를 쳐죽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땅까지 진동을 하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나도 두려웠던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안에서 붙잡혀있던 히브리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싸우는 걸 그럴 끝인가요? 그걸 보고 있던, 밖에서 도망쳤던, 동굴에 숨어있던, 굴 속에서 움츠리고 있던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다시 달려 나오는 거예요. 그러자 어떤 일까지 일어납니까? 사울과 무서워서 도망쳐 두려워했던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나서서 그 블레셋을 추격하는 일까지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혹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하면, 야, 너가 기도한다고 밥이 나와 땅이 나와 뭐가 돈이 나와, 네가 말씀 본다고 해서 무슨 일이 되겠어? 그 시간에 일을 해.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해. 틀린 말 아닙니다. 여러분 한 시간 기도하는 것보다 밖에서 한 시간 일하면 돈을 더 벌어요. 맞아요. 근데 그건 우리 생각과 세상의 기준이잖아요. 여기 있는 계시는 분들은 사울왕처럼 이 현상만 보는 분이 아니라 이거 너머의 하나님 것까지 보시는 분들이잖아요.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추격해서 승리했다고. 그 시작이 무엇이었나요? 왕이었는 사울 왕이었나요? 최신 무기를 들고 있던 그들의 군대 때문이었나요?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요나단과 그의 마음에 순종했던 그 무기든 두 사람으로 시작된 그 전쟁은 민족의 전쟁으로, 한 사람의 그 기도의 믿음의 역사가 그 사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작은 공동체로, 그 공동체를 시작해서 그 민족이 그 역사적인 어려움에서 두려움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때만 하나님이 역사할 수 있고 지금은 불가능할까요? 아니면 그때 하나님이 지금의 하나님이고, 아니면 오히려 지금은 주님이 하늘 올라가신 다음에 성령님을 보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인도하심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면 오히려 승리의 법칙을 더 잘 알 수 있는 오히려 이 시대가 더 쉬운 시대일까요? 우리는 순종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맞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순종하냐는 것이죠. 어떻게?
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겸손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전쟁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자는 것이죠. 이게 무엇일까요? 기도입니다. 마치 배구 게임 하듯이요. 상대편이 우리를 죽도록 하려고 서브를 강하게 넣습니다. 그럼 배구 게임에서 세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넘어오는 공을 리시브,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리시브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중간에 세터가 그 공을 토스합니다. 누구에게 토스하나요? 바로 자기 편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는 공격수에게 토스하면 되는 겁니다. 리시브, 토스, 스파이크, 게임 끝. 리시버가 절대 스파이크 때리지 않습니다. 토스하는 사람이 결코 리시버에게 다시 주지 않습니다. 각자의 역할에서 토스하면 그 다음 사람이 해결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전쟁 속에 있습니다. 단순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만의 전쟁이 아니라 우리 삶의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태어나서부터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단 하루도 그 전쟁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린아이라고 전쟁이 작은 것이 아니고 나이가 많다고 해서 그 전쟁이 적은 것은 아닙니다. 그 전쟁은 모두에게 다 있다는 것이죠. 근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어린아이든 장년이든 문제는 그 전쟁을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누구를 통해서만 이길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전쟁에 개입하시게 되면 그 순간으로 우리는 폭풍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폭풍 속에서 자기 새끼를 품고 있는 어미새의 품처럼 편안함과 안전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날 현실적인 가장 큰 문제, 아니 신앙적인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예전처럼 교회가 없는 것도 성경책이 적은 것도 그리스도인이 적은 것도 아닌데 오히려 기도하는 사람은 더 적고 말씀을 읽는 사람은 더 희박하며 오히려 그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더 적다는 것이 문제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전쟁을 여러분들의 힘과 여러분들의 능력과 세상이 말해주는 그 기준대로가 그거 말고 오늘 성경에 나왔던 요나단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처럼 사무엘 선지자가 말해주는 것처럼 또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것처럼 우리의 전쟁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어떨까요?
저는 비단 이것이 사역자와 혹은 직분자들만의 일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과 역경 앞에서 우리의 전쟁을 내 힘으로, 내 능력대로, 내 방식대로 세상이 알려주는 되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것을 동시에 바라본다면 비단 개인만의 승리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 오늘 요나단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이며, 그 작은 일들이 모여 공동체가, 민족이 살아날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저만 아니라 여러분도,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전쟁을, 우리의 전쟁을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리려 결단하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왕을 세우시면서 원하셨던 것은 요나단의 상황과 조건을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을 됨을 신뢰하며 순종하며 행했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남에게도 가족에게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나의 전쟁, 그 전쟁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로, 관계, 인생의 문제들과 인생의 걱정들, 차마 말하기조차 부끄러웠던, 또 남 의식해서 말할 수도 없었던 그 문제들을 이 시간 한 1분 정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이 전쟁은 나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입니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이 전쟁 가운데 오늘 요나단과 함께 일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요나단 뒤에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던 것처럼 내 전쟁에도 그렇게 역사해 주십시오. 내 가족과 내 민족과 내 모든 알고 있는 사람들의 그 전쟁 가운데서도 주님 함께 해주십시오라고 이 시간 잠시 1분 동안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우리가, 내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의 그 영광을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전쟁이 너무 힘겹고 버거워서 때때로 그걸 놔버리고 차라리 남들처럼, 차라리 세상이 말하는 것처럼 쉬운 길로, 쉬운 방법대로 돌아서거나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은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말씀드리면서 결단합니다. 내가 미처 놓고 있었던, 미처 잊어버렸던 그 신앙의 가장 단순한 순종, 그리고 그 순종의 구체적인 적용인 기도, 그랬을 때 내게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경험할 수